안녕하세요. 전 찡뽕TV의 찡뽕입니다. 오늘은 레고 리뷰. 이건 잠수함인데 이거 아이스 오는 거 있잖아. 이걸로 부셔지시는데 이쪽에 스탠드, 이쪽에 글라스 있다고 생각해요.
이거 팔아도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
<laughs> 이거 진짜 박스를 이렇게 레고 이거 팔아도 돼. 대박.
이건
디자인이 좋은데?
우리 아빠가 나랑 아빠가 이거 만든 거고.
잘 만들었다. 이렇게 해서 사람 그냥 날아갔네.
날렸어.
<laughs> 그러면 상황극을 해볼 겁니다. 그러면
공격 발사!
이,
뭐야 이거?
뽕!
아니 거기가 거기 때렸는데 왜 뒤가 막아져?
내가 출발할게.
예! 나는 너한테 옮겨 타서 공격할 거다!
대장님!
와!
대장님! 대장님! 제가 레이저 쏠게요. 삐!
띠,
<laughs> 자기 혼자 쐈어.
아!
띠, 띠, 뽕!
아!
나비 놀랬다.
띠, 띠, 띠,
<laughs> 상황극 보고 있는 나비.
미사일 발사!
뽕! 띠, 띠, 띠,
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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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
뭐야?
레이저 발사해요, 대장님! 아니, 여기서 발사하면 되는데.
뭐야 이게?
<laughs> 거꾸로 돼 있어.
띠,
이게 레이저야?
어, 거꾸로 돼 있어.
아이씨, 뭐야 이거? 이렇게 해야 되겠다.
<laughs>
띠,
야, 이거 균형이 안 맞는데?
준비, 빨리, 빨리.
띠,
대장님, 좀 살려주세요.
파동포!
반란군.
디,
아! 미사일 발사! 밑으로 쏠 수 있어.
띠,
<laughs> 뭐야? 아싸! 내가 이긴 것 같다.
띠, 띠.
안녕하세요. 저는 타노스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
뽀우, 뽀우, 뽀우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무 뾰족해. 아, 나 밑에가 너무 허약해. 밑에가 너무 취약해.
모든 건 다 튼튼한데 밑에만 <laughs> 허약해.
밑에 방어를 하나도 안 만들었어.
저지야 발사!
그러지만, 하지만 각도 조절, 우와! 나 유일한 무기를
여자 갑자기 다시 붙었네.
각도 조절이 가능하다 나는.
아, 나 좀 살려줘. 지금 그럴 시간이 아닌데.
띠,
오, 뒤에서
뽀우, 뽀우.
아, 뭐야! 안 돼.
그리고 터졌어.
빨리 공사, 공사.
<laughs> 다시 붙어. 왜 이렇게 빨리 붙어?
이, 이, 띠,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.
꾸!